안녕하세요. 고기는 결국 한우다. 고결한우 이사 이대희입니다. 네, 오늘은 한우를 잘 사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등심부터 보여드릴 건데, 이게 등심입니다. 보여드리는 부분이 가장 베스트인 모양으로 가져 나온 거고요. 이게 지금 투뿔 한우의 등심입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마트 가시면 여러 가지 등심들을 많이 보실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마블이 좋고 이쪽 부위가 가장 큰 거를 추천드리고, 지금 보시는 이런 기름 부분들이 이제 숙성이 되곤 하면은 이제 분홍빛으로 바뀌는데, 뭐 육향을 느끼고 싶다던가 더 부드럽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색상이 분홍빛으로 되어 있는 고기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 소개해드릴 고기는 이제 안심인데요. 이 안심은 되게 모양이 이렇게 길게 나오기 때문에 가운데 조금만 이렇게 두껍게 나오거든요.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시면 두껍고 요만하게 보이는 그런 작은 고기 있잖아요. 그게 이 부위인데요. 그 영화 신세계 보시면은 그 박성웅이 이 고기 송아지야 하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송아지 고기 아주 연하고 좋아. 게다가 이거 한우야, 한우.
그게 바로 이 안심 부위입니다. 그래서 고르는 팁은 일단 단면적이 큰 부위가 들어가 있는 부분을 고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부분이 가장 부드러우면서도 식감도 약간 있는. 근데 워낙 안심은 다 부드러운 부위여서 어느 부위를 사시더라도 식감은 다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이 안심은 솔직히 일반 정육점에서 많이 보기 힘드실 거예요. 근데 저희는 소를 통으로 잡아오기 때문에 여기 고결한우에 오시면은 이 안심도 손쉽게 구매 가능하십니다. 보시면 다음 소개해드릴 부위는 갈비살인데요. 개인적으로는 갈비는 가장 좋아하는 부위라 등급 상관없이 그냥 다 좋아하고요. 만약에 구매하는 팁은 갈비살은 그냥 변색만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오래되면은 이게 색이 짙어지고 녹색깔처럼 이제 꽃이 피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만 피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저희가 다 흔히 알고 있는 이제 늑간살. 이쪽에 보이시는 건 좀 생소하실 텐데, 그 살치 바로 옆에 있는 도끼살이라고 해서 갈비에 붙어 있는 이것도 갈비살이라고 합니다. 갈비살과 살치살의 중간 맛이라고 하면은 딱 맞을 것 같은데, 살치는 너무 비싸니까 그 맛을 조금이라도 느끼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쪽만 있는 거를 구매하시는 게 팁이고, 여기는 많이 드셔봤을 거예요. 늑간살이라고 해서 아주 쫄깃쫄깃하고 기름기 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살입니다. 갈비살. 근데 그 마트에서 보시면은 뼈가 이렇게 크게 있는 우대갈비라고 해서 뼈채 파는 고기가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가정에서 드시기 힘들기 때문에 우대갈비에서 있는 그 살들을 다 발굴해서 우리 고결한우는 이렇게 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 떨려서 이 한우를 잘 설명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우는 다 맛있습니다. 제가 더 준비 많이 해서 더 재밌고 즐거운 콘텐츠 만들도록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고기는 결국 한우다 고결한우 이사 이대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